서울의 한 좁은 골목, 시간에 잊히고 바쁜 눈길에 외면당한 그곳에서 온 나라를 얼어붙게 할 이야기가 등장했다. 과거의 메아리가 아직 숨쉬는 오래된 집 안에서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이가 예언을 전했다. 바로 아기 무당이었다. 말도 제대로 못하던 아이는 그날 밤 목소리 하나로 불가능을 현실로 바꾸었다. 고통과 외로움, 임박한 파괴로 가득한 운명의 세부 사항을 드러냈다. 나중에야 이 예언의 주인공이 밝혀졌는데 그저 그런 남자가 아니었다. 그는 대한민국의 대통령 윤석열이었다. 어떤 어른도 설명할 수 없는 힘에 사로잡힌 그 아이는 무시할 수 없는 장면들을 묘사하기 시작했다. 안개 낀 길을 오르는 한 남자를 보았다고 했다. 무거운 발걸음, 거친 숨소리, 보이지 않는 무언가와의 끊임없는 싸움. 올라갈수록 더 힘들어지는 길이었다. 곧 아이의 목소리는 절박한 울음으로 변했다. 흐느끼며 그 남자가 진정한 사랑 없이 살고 있으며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지만 내면은 버림받았다고 말했다. 그것은 장난이 아니었다. 경고였다. 그 집에서 일어난 일은 급히 녹음되었다. 녹음된 음성은 아이가 마치 눈앞의 장면을 설명하듯 또렷하고 확신에 차 있었다. 단어 하나하나가 무게를 지녔다. 함께 있던 노무당은 영적인 계시에 익숙한 인물로 전달받은 자료를 살펴보다가 섬뜩한 사실을 깨달았다. 별자리는 강렬한 충돌을 보여주었고 역사적 전환점을 만드는 사람들에게서만 나타나는 희귀한 구성이었다. 이는 개인의 운명이 아니었다. 한 나라 전체의 운명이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미스터리는 풀렸다. 정보를 넘긴 이는 평범한 호기심 많은 사람이 아니었다. 권력의 핵심에 가까운 인물이었다. 그가 사진을 내밀자 확인은 번개처럼 내리꽂혔다. 예언의 주인공은 윤석열이었다. 이 사실은 극소수 사이의 비밀이 되었지만 더는 억제할 수 없었다. 유아의 망상이었던 것처럼 보였던 예언은 사실 엄청난 폭로였다. 대통령은 깊은 위기와 갑작스러운 추락, 그리고 나라를 파괴하거나 구할 수도 있는 선택들로 가득한 미래의 징후를 이미 지니고 있었던 것이다. 그 예언은 가벼운 해석을 허용하지 않았다. 내부 갈등, 자신과의 싸움으로 가득 찬 삶, 마치 모든 성취가 혹독한 대가를 요구하는 듯한 모습이었다. 대통령은 단순한 지도자가 아니라 불가능한 싸움을 짊어진 존재로 묘사되었다. 그것을 들은 사람들은 확신했다. 이 예언은 몰락, 불안정, 곧 닥쳐올 폭풍을 말하고 있었다. 가장 인상적인 것은 그의 외로움에 관한 말들이었다. 아이는 눈물을 흘리며 그 남자는 진심으로 자신을 이해해주는 이가 아무도 없다고 했다. 군중 속에 둘러싸여 있지만 내면은 공허했다. 대중의 찬사를 받으면서도 침묵 속에서는 무너져 있었다. 그 계시는 잔혹했다. 권력은 힘을 주지 않았고 오직 고립만 안겨주었다. 그리고 그 공허함은 단지 개인의 것이 아니었다. 전체 리더십의 붕괴를 반영하고 있었다. 이 시작은 단순한 민속 에피소드가 아니었다. 훨씬 더 거대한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였다. 어두운 시기가 폭발 직전임을 알리는 선언이었다. 아기 무당은 단지 말한 것이 아니었다. 모두가 인정하기 두려워하던 진실을 외쳤다. 나라가 결정적인 운명으로 끌려가고 있다는 것. 예언의 모든 세부 사항은 마치 카운트다운을 세는 시계처럼 들려왔고 그 예언이 실현될 날이 다가오고 있었다. 더는 무시할 수 없었다. 오디오는 녹음되어 있었고 자료는 그것을 입증했으며 주인공의 정체는 드러나 있었다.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그의 인생과 국가의 현대사에서 가장 거대한 정치적 영적 위기로 이어질 수 있는 소용돌이의 중심에 서 있었다. 그날 밤 잊힌 골목에서 벌어진 일은 전 국민을 뒤흔들 서사의 출발점이 되었다. 그날 밤 드러난 운명의 지도는 더욱 불길한 것을 보여주었다. 해석의 중심에는 끊임없는 충돌이 자리 잡고 있었는데 그것은 금진과 목무의 대립이었다. 금은 단단함, 경직, 가차없는 절단을 의미했고 목은 성장, 적응, 확장을 상징했다. 하지만 이 운명에서는 금이 목의 성장을 허락하지 않았다. 생명력이 움직일 때마다 절단이 따랐고 성장의 시도마다 파괴가 일어났다. 대통령이 맞서야 했던 것은 외부의 적이 아니었다. 바로 자신이 자신의 처형인이 된 것이었다. 이 내면의 갈등은 조용했고 그래서 더욱 치명적이었다. 이 자기 파괴의 패턴은 상징적인 것이 아니었다. 그의 인생 여정의 모든 단계에서 확인되었다. 모든 성취 뒤에는 파괴적인 상실이 따랐다. 중요한 자리에 올랐을 때 가족은 위기에 빠졌고 커리어가 발전할수록 건강은 무너졌다. 최고 권력에 도달했을 때 내면의 평화는 사라졌다. 마치 우주가 그의 승리에 대해 대가를 요구하는 듯했다. 아무것도 공짜로 주어지지 않았다. 어떤 것도 온전하게 남지 않았다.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무언가가 희생되었다. 그의 삶은 잔인한 특징을 드러냈다. 완벽주의. 어린 시절부터 그는 오직 흠잡을 데 없는 결과만이 인정을 받을 수 있다고 믿도록 길들여졌다. 얼마나 성취하든 결코 충분하지 않았다. 이 파괴적인 패턴은 어린 시절에 굳어졌다. 그가 받는 사랑은 성과에 따라 결정되었다. 높은 성적을 받을 때 칭찬받았고 정점에 도달하지 못하면 외면당했다. 이 학습은 그의 영혼에 치유되지 않는 상처로 새겨졌다. 그는 모든 일을 뛰어넘어야만 자신의 가치가 있다고 믿으며 성장했다. 그 결과는 파괴적이었다. 그는 끊임없이 인정받기를 갈망하는 사람이 되었고 절대 채워지지 않는 허기를 안고 살아갔다. 아무리 큰 성취도 금세 무의미해졌고 공허함은 점점 커져만 갔다. 순간적인 인정은 사라지고 불안은 다시 찾아왔다. 그것은 자신과의 끝없는 싸움이었다. 이는 단순한 심리 분석이 아니었다. 쓰여지고 반복된 무시할 수 없는 운명의 패턴이었다. 그의 젊은 시절의 기억은 예언이 지적한 내용을 입증했다. 한 사건이 이 길을 깊이 각인시켰다. 학생 시절 그는 전국평가에서 이 등을 차지했다. 자부심과 따뜻한 칭찬을 기대하며 성적표를 들고 집에 돌아갔지만 돌아온 반응은 차갑고 날카로웠다. 부모는 왜 일 등을 하지 못했냐고만 물었다. 그 순간 그는 결코 충분하지 않을 것임을 깨달았다.
분노, 수치심, 무력감을 느꼈고 그 자리에서 공허함이 자리를 잡았다. 예언은 이 순간을 정확히 묘사했고 그의 성인기의 삶은 이 상처가 결코 아물지 않았음을 보여주었다. 이 영향은 그의 성격에 직접적으로 드러났다. 그는 자기 자신과 타인에게 엄격하고 냉정한 사람이 되었다. 쉬지 못했고 실수를 받아들이지 못했다. 성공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요구의 시작이었다. 그것은 그를 멀리 이끌었지만 동시에 그를 내부에서부터 무너뜨렸다. 조건 없는 사랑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내면의 아이는 여전히 절규하고 있었다. 겉으로는 단단해 보이는 대통령은 실제로는 깊은 결핍을 지닌 사람이었다. 그 결핍은 그의 공적 삶과 사적 삶을 모두 형성했다. 개인적 관계의 영역에서 운명은 더 많은 불균형의 징후를 드러냈다. 예언은 결정적인 여성 인물의 존재를 지목했다. 구원처럼 보였지만 동시에 속박이 되는 인물. 그녀는 처음에는 안내자이자 지지자로 여겨졌다. 격려하고 길을 열어주며 재능을 드러내게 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의 영향력은 의존의 그물망으로 변했다. 대통령은 권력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모든 결정을 이 여성과 상의했다. 그녀 없이는 나아갈 수 없다고 믿었다. 이 관계는 단순하지 않았다. 도움과 조종, 지지와 통제가 뒤섞여 있었다. 보이지 않는 사슬처럼 그녀는 그를 지탱해 주었지만 동시에 그가 스스로 걸을 수 없게 만들었다. 그의 힘으로 이룬 것 같았던 모든 성취에는 이 숨겨진 의존이 따라붙었다. 심리적 무게는 늘어났고 자율성은 사라졌다. 그의 자신감은 조금씩 무너져 내렸고 운명은 출구 없는 미로로 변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관계가 유일하지 않았다는 점이다. 그의 삶 전반에서 이와 같은 관계가 반복되었다. 멘토, 조언자, 보호자를 자처한 사람들은 결국 과도한 영향력을 행사했다. 깊은 불안에 이미 사로잡힌 대통령은 스스로 갇혀버렸다. 자신의 힘을 믿지 못한 그는 자신 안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는 무언가를 외부에서 찾으려 했다. 이 끊임없는 반복은 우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쓰인 운명의 일부였다. 예언의 전개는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었다. 이는 단지 개인의 선택으로 이루어진 삶이 아니었다. 반복되는 패턴으로 점철된 서사였고 그것은 곧 붕괴의 전조였다. 절대적인 권력을 지녔지만 내면의 자유는 없는 지도자, 박수갈채에 둘러싸여 있지만 진정한 애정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 자신감 있는 듯 보이지만 마음속에는 상처 입은 청소년의 불안이 자리한 통치자. 아기 무당의 비전은 세부까지 완벽하게 들어맞았다. 그의 삶의 모든 걸음은 그날 밤 들려준 말들을 확인하는 듯했다. 다가오는 것은 단순한 정치적 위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이 파괴적 패턴으로 가득한 운명과 한 나라 전체의 도전이 충돌하는 순간이었다. 이야기의 전개는 피할 수 없는 지점으로 향하고 있었다. 오직 마주해야만 했다.
예언은 대통령의 개인적 관계 속으로 깊이 들어갔을 때 가장 불안한 지점에 도달했다. 운명은 불균형한 관계로 가득한 삶을 가리켰다. 구원처럼 시작되어 속박으로 끝나는 인연들. 아기 무당이 묘사한 여성 인물은 그 분명한 예였다. 그녀는 보호자로 나타났고 숨겨진 재능을 알아보며 문을 열어주는 사람이었다. 그러나 조금씩 그 지지는 의존으로 변했다. 그는 매 결정마다 그녀의 인정을 구했다. 그녀 없이는 나아갈 수 없다고 믿게 되었다. 처음엔 격려였고 나중엔 통제였다. 가장 심각한 것은 그 관계의 본질이었다. 단순한 신뢰의 관계가 아니라 그의 자율성을 갉아먹는 연결고리였다. 대통령은 그녀에게 승리의 공을 돌렸지만 패배의 책임은 혼자 짊어졌다. 그의 자존감은 한 걸음씩 무너져갔고 외부의 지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감각이 커져만 갔다. 이 관계는 그를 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에 대한 신뢰를 파괴하고 감정적으로 더 취약하게 만들었다. 예언은 이를 황금 감옥이라 불렀다. 겉으로는 안전해 보이고 심지어 유리한 것처럼 느껴졌지만 내부는 숨막히는 공간이었다. 선택 하나하나를 할 때마다 진짜 결정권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의심이 커져갔다. 그인가? 아니면 그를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영향력인가? 운명은 이 패턴이 단발적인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었다. 그는 인생 내내 같은 실수를 반복했다. 멘토, 조언자, 동맹자들은 모두 길잡이로 시작했지만 결국에는 보이지 않는 사슬이 되었다. 이러한 의존은 그의 여정의 일부가 되었다. 버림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이 그를 붙잡았고 거절당할 것에 대한 공포가 그의 복종을 강화시켰다. 그래서 그는 나라의 가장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도 진정한 자유는 누리지 못했다. 수백만을 통치하는 위치에 있었지만 소수에게 갇혀있는 상태였다. 이 계시는 예언 중에서도 가장 어두운 부분을 드러냈다. 그는 조종의 미로를 걷고 있었고 더 이상 자신의 목소리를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다. 아기 무당이 밝혔던 고립감은 그의 삶의 모든 측면에서 드러났다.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지만 신뢰하지 못했고 대중의 박수를 받았지만 내면은 공허했다. 수많은 모임에 초대되었지만 진정한 친구는 없었다. 그의 삶은 끝없이 반복되는 메아리 같았다. 수많은 목소리가 울려 퍼졌지만 그를 진심으로 이해하는 소리는 단 하나도 없었다. 이 고립은 그가 지위가 높아질수록 더욱 심해졌고 결국 그를 극도로 취약한 존재로 만들었다. 권력을 가질수록 진정한 관계에서 더 멀어졌다. 신체적 결과는 오래 걸리지 않았다. 운명은 끊임없는 압박에 무너진 육체를 지적했다. 위장 문제, 불면증, 끝나지 않는 불안의 밤들. 의사들은 신경성 위염, 수면장애, 탈진 상태라 진단했다. 하지만 예언은 분명히 말했다. 그것은 단지 질병이 아니었다. 영혼이 몸을 통해 비명을 지르고 있는 신호였다. 위장의 통증은 현실을 소화하지 못하는 고통이었고 잠 못 이루는 밤은 마음이 평화를 찾지 못한 증거였다. 침묵의 밤은 이 여정의 가장 잔인한 얼굴을 드러냈다. 나라가 잠든 사이 그는 깨어 천장을 바라보며 멈추지 않는 생각에 시달렸다. 권력은 안식을 가져다 주지 않았다. 고통만을 안겨주었다. 날이 갈수록 더 많은 책임, 더 많은 요구, 더 많은 압박이 쌓여갔다. 그러나 아무것도 그 공허함을 채우지 못했다. 아기 무당은 그 남자가 진정한 사랑을 모른 차에 살아왔다며 울며 말했는데 그것이야말로 가장 잔혹한 진실이었다. 그의 정신 건강은 무너져 가고 있었다. 불안 발작은 일상이 되었고 배신에 대한 끊임없는 두려움, 동맹에 대한 의심, 정치적 만남 속의 조용한 편집증이 그의 삶을 지배했다. 어떤 것도 그의 마음을 진정시키지 못했다. 그의 몸과 영혼은 붕괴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예언은 정확히 그 점을 짚고 있었다. 그의 가장 큰 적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내부에 있다는 사실. 예언에서 가장 불안한 지점은 운명이 시월로 접어들며 드러났다. 이 시기는 숨겨졌던 비밀들이 강한 힘으로 드러나 단단해 보였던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달로 묘사되었다. 수년간 감춰진 정보들, 위장된 배신, 충성처럼 보였던 동맹들이 모두 폭로될 것이었다. 방어할 시간조차 없이 진실은 몰아치듯 드러났고 오랜 시간 공들여 지켜온 이미지들이 무너졌다. 가장 가까웠던 동맹들, 믿을 수 있다고 여겼던 관계들은 먼지가 되어 사라질 것이었다. 신뢰했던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정치적 연합은 해체되었다. 이미 그를 집어삼키고 있던 감정적 고립은 이제 전략적 고립으로 확장되었고 그를 지지했던 존재들은 이제 그를 향한 비난으로 변했다. 익숙한 얼굴들이 반대편에 서게 되며 절대적인 것처럼 보였던 권력은 아무 말 없이 산산이 부서졌다. 예언은 그의 신체적 건강에 대해서도 경고했다. 축적된 압박을 견뎌온 그의 몸은 더는 버티지 못할 것이었다. 심장, 신경, 수면, all at once, 한꺼번에 무너질 것이었다. 탈진의 증상은 숨길 수 없었고 극심한 통증, 실신, 갑작스러운 위기가 일상이 되었다. 의사들은 진단을 내릴 수 있겠지만 예언은 분명히 말했다. 그것은 단순한 병이 아니라 영혼이 몸을 통해 마지막 항의를 하는 것이었다. 이 모든 일련의 사건은 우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평생 반복된 자기 파괴의 패턴에 대한 결산이었다. 시월은 과거가 값을 요구하는 시점이었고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순간이었다. 사실들이 소용돌이처럼 일어나 대통령뿐만 아니라 온 나라를 끌고 들어가는 국면이었다. 가장 중요한 순간은 이 시기와 함께 찾아올 선택이었다. 단순히 몰락하거나 파괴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자신을 묶어온 길을 계속 갈 것인지 아니면 모든 것을 끊고 나아갈 것인지 결정하는 순간, 예언은 두 가지 가능성을 언급했다. 고통, 의존, 고립의 사이클을 고수할 것인지 아니면 아프지만 해방되는 변화를 택할 것인지. 운명은 그에게 궁극의 시험을 던졌다. 변화를 선택하려면 그동안 삶을 지탱해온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했다. 권력, 지위, 인정, 쌓아온 모든 것을 다시 질문해야 했다. 끊임없이 외부의 승인을 구하던 습관을 버리고 자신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며 어릴 적부터 사랑을 갈망했지만 외면당했던 내면의 아이를 직면해야 했다. 그것이 가장 어려운 한 걸음이었다. 수십 년 동안 쌓아올린 자기 이미지를 무너뜨려야 했기 때문이다. 예언은 세 가지 결정적인 시험도 언급했다. 첫 번째 시험은 이미 이루어졌다. 최고 권력에 오르는 것. 두 번째는 지금 진행 중이었다. 진실과 거짓을 구별하고 진정한 아군과 가면 뒤에 숨은 적을 알아보는 것. 세 번째, 가장 고통스러운 시험은 아직 남아 있었다. 놓는 법을 배우는 것. 자신을 버티게 했지만 동시에 가두었던 것들을 떠나보내는 법. 이것이야말로 진짜 위험이었다. 실패한다면 삶은 처음부터 그를 질식시켰던 사슬 속에서 끝없는 절망의 순환으로 이어질 것이다. 그러나 그가 용기 내어 자신을 해방시킨다면 그것은 단지 개인의 새 출발이 아니라 온 대한민국이 함께 다시 태어나는 순간이 될 수도 있었다. 통치자의 운명은 수백만의 운명과 연결되어 있었고 그의 개인적 선택은 집단의 미래에 반향을 일으킬 것이었다. 따라서 시월은 단순한 달이 아니었다. 몰락과 재생을 가르는 경계였다. 미래가 결정되는 선. 예언은 피할 수 없는 카운트다운을 가리켰다. 그 달이 오면 나라의 모든 것이 변할 것이었다. 아기 무당은 단언했다. 시월은 이 나라의 역사를 영원히 바꿔놓을 것이라고. 운명은 더욱 극단적인 지점으로 나아가고 있었다. 단순히 비밀이 드러나고 동맹이 무너지는 수준이 아니었다. 그 앞에 다가오고 있는 것은 전면적인 변화를 요구하는 시험이었다. 예언은 그가 피할 수 없는 시험 앞에 설 것이라고 말했다. 상징적인 죽음을 겪고 다시 태어나야만 한다는 것. 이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으로 묘사되었다. 과거는 더 이상 유지될 수 없었고 지금까지 쌓아온 삶은 끝에 가까워지고 있었다. 그것은 물리적인 죽음이 아니라 철저한 단절의 필요였다. 이 과정을 설명하는 상징은 불에 타 스스로를 태우고 다시 살아나는 새였다. 중간은 없었다. 완전한 추락 후에 재탄생이 있을 뿐 변화 없이는 모든 것이 소멸될 것이었다. 협상의 여지는 없었다. 요구는 명확했다. 권력을 내려놓고 허영심을 버리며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를 놓아야 했다. 저항한다면 그는 영원히 처음부터 그를 괴롭혀온 고통의 미로에 갇히게 될 것이었다. 이 시기는 모든 가면이 벗겨지는 때로 묘사되었다. 단지 공적인 장면만이 아니라 내면 깊숙한 곳까지 그는 도망칠 수 없는 상태에서 스스로를 바라보게 될 것이며 아물지 않은 상처들을 직시하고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살아온 삶을 인정해야 했다. 진정한 사랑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다는 깨달음. 이 대면은 파괴적이지만 피할 수 없는 과정이었다. 그가 이 과정을 통과할 용기를 가진다면 변화는 개인적인 수준을 넘어서게 될 것이었다. 예언은 분명히 말했다. 그의 내면의 변화는 대한민국 전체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한 사람의 치유가 한 나라의 치유로 확장될 수 있었다. 그러나 실패한다면 몰락은 집단적일 것이다. 파멸의 무게는 그 한 사람만이 아니라 수많은 이들에게 떨어질 것이었다. 세 가지 시험은 구체적으로 묘사되었다. 첫 번째 시험은 이미 끝났다. 최고 권력에 도달한 것. 두 번째 시험은 현재 진행 중이었다. 배신 속에서 진실과 거짓을 구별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 가장 고통스러운 시험은 아직 남아있었다. 놓는 것. 자신을 지탱해왔다고 믿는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 이 마지막 선택이 그의 인생뿐만 아니라 국가의 미래를 결정지을 것이었다. 계시는 단호했다. 많은 이들이 이 시험 앞에 서지만 그 모든 관문을 통과하는 자는 드물다. 승리를 위해서는 절대적인 용기가 필요했다. 필수적이라 믿었던 것들을 포기할 용기, 진정한 고독을 받아들일 용기, 자신의 두려움과 정면으로 마주할 용기, 그것 없이는 미래는 없었다. 이 부분의 마지막 묘사는 섬뜩할 정도로 강렬했다. 한 남자가 깊은 계곡을 걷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혼자라고 믿었지만 뒤를 돌아보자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발자국을 따라 걷고 있었다. 어떤 이들은 그를 밀어냈고 어떤 이들은 아래로 끌어당기려 했지만 모두 같은 길을 걷고 있었다. 길의 끝에는 강한 빛이 있었다. 그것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인지 혹은 마지막 황혼인지 확실치 않았다. 이 비전은 선택의 중대함을 상징했다. 그는 단지 자신의 삶만을 짊어진 것이 아니었다. 한 민족의 미래를 짊어진 존재였다. 아기 무당은 이 장면을 전하며 울고 있었다. 그 남자는 평생 타인을 기쁘게 하기 위해 살아왔고 이제야 비로소 자기 자신을 찾으려 하고 있었다고 말했다. 위험은 컸고 시간은 늦어 보였다. 그러나 노무당은 대답했다. 결심의 순간은 언제나 가장 빠른 때라고. 아직 기회는 있었다. 아직 희망은 남아 있었다. 예언의 마지막 말은 가장 충격적이었다. 아이는 단언했다. 대통령의 운명은 대한민국의 운명과 분리되지 않는다고. 그에게 일어나는 일은 모든 이에게 일어날 것이었다. 그의 몰락은 개인의 것이 아니고 그의 치유 또한 혼자만의 것이 아니었다. 온 국민이 그의 선택의 무게를 함께 느끼게 될 것이었다. 경고는 이렇게 전해졌다. 만약 그가 진실을 직면하고 보이지 않는 사슬을 끊을 용기를 낸다면 그것은 집단적 변화를 위한 공간을 열어줄 것이었다. 대한민국은 폭풍을 지나 더욱 강해질 수 있었다. 하지만 그가 과거에 묶인 채 머문다면 어둠은 퍼질 것이었다. 그 대가는 수백만이 함께 치르게 될 것이었다. 이 통치자와 국민 사이의 연결은 상징이 아니었다. 직접적이고 현실적인 것이었다. 아기 무당은 이 장면을 처절하게 묘사했다. 대통령은 깊은 계곡을 걸으며 자신이 혼자라고 믿었다. 하지만 그의 뒤에는 수천 수만의 이들이 같은 걸음을 따르고 있었다. 그의 결정 하나하나가 모두를 끌어당기고 있었다. 길 끝에 강한 빛, 그것이 새로운 날의 여명인지 최후의 석양인지는 아무도 몰랐다. 이 불확실성은 아무것도 정해진 것이 없음을 말해주었다. 미래는 그의 선택에 달려 있었다. 그 아이는 울먹이며 말했다. 그 남자는 평생 타인의 기대 속에서 살아왔고 이제서야 비로소 자신을 찾으려 하고 있다고. 울려 퍼지는 질문은 하나였다. 이미 너무 늦은 것은 아닐까? 그러나 노무당은 단호히 대답했다. 결코 늦은 때란 없다. 변화를 결심하는 순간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순간이라고. 아직 기회는 남아있었다. 아직 희망은 살아있었다. 마지막 말들은 한 가지를 더욱 분명히 했다. 미래는 고정되어 있지 않다. 절대 변하지 않는 운명은 존재하지 않는다. 모든 선택이 역사의 흐름을 바꾼다. 시월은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기회였다. 두 번째 기회. 모든 사람은 한 번은 육체로 태어나지만 영혼으로 다시 태어날 용기를 가진 이는 드물다. 이것이 예언의 마지막 메시지였다. 새로운 탄생의 기회는 가까워졌고 그만큼 위험도 따르고 있었다. 그리고 이 경고는 단지 한 명의 지도자를 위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모두를 위한 거울이었다. 왜냐하면 우리 각자도 오래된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 모두는 인정받기를 갈망하고 타인의 기대 속에서 자신을 잃어간다. 이 계시는 대통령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었다. 감옥처럼 만들어진 삶을 사는 모든 이들의 이야기였다. 시간은 흐른다. 그 달은 다가오고 있다. 예언은 분명히 말했다. 시월은 결정적인 시기가 될 것이다. 나라는 이미 그 징조를 느끼고 있다. 긴장은 커지고 불확실성은 깊어지며 사람들은 아직 이름 붙일 수 없는 무언가를 조용히 기다리고 있다. 우리는 지금 경계를 앞두고 서 있다. 모든 것은 달라질 것이다. 이것이 마지막 경고다. 이는 오락이 아니다. 이는 부름이다. 이 계시를 마주한 당신의 감정은 어떤가? 댓글에 남겨라. 당신의 경험, 예감, 이상한 꿈들을 공유하라. 그 모든 목소리가 앞으로 다가올 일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사람의 것이 아니다. 우리 모두의 것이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충격적인 계시들이 분석될 예정이다. 고대의 예언들과 현재의 징후가 정면으로 맞부딪힐 것이다. 미래는 기다려주지 않는다. 시계는 이미 카운트다운에 들어갔다.